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이함입니다. 요즘 제 주변도 그렇고 길드원분들도 그렇고 몬스터라이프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유저들이 늘어난 추세가 보입니다. 따라서 저번에 쓸데없었던 그 용사의 의지 공약 버리고요, 몬스터라이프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몬스터라이프에 대해 전반적인 틀을 알아보는 기초적인 영상이니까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혹시 몬스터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를 알고 싶다 그러면 다음에 나오는 심화 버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몬스터라이프, 몬라, 농장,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들 부르죠. 자, 몬스터라이프는 말 그대로 몬스터를 뽑고 키워나가며 농장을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몬스터라이프를 몰라도 몬스터라이프에 대해 여러가지 말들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몰라 그거 귀찮다는데? 매화액도 얻을 수 있다는데? 몰라 잼이 코인샵에 있으니까 그거 어떻게 활용해요? 몬스터라이프로 스펙업도 하던데요? 여러가지 말들을 들어봤을 겁니다. 그 말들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몬스터라이프를 당장 들어가 보시면은 맨 위에 오른쪽에 있는 잼과 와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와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르는 우선적으로 이렇게 다른 몹들과 조합을 할 때 조합 비용으로 비용이 지불됩니다. 자, 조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이 영상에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와르는 몬스터라이프 코인으로 바꿔서 다른 것들을 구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별거 없긴 해요. 또한 상점에서 보시면은 이 C등급 몬스터 상자라던가 아니면 배경 바꾸기, 농장 영역 확장에도 와르는 쓰입니다. 자, 이제 잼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잼은 기능이 많기 때문에 영상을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좋은 건물들과 좋은 건물들 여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좋은 데코들 또 뒤로 가면 여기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건물을 통해서 와르를 생산할 수 있는데요. 잼으로 산 건물들은요, 이런 건물들에 비해서 효율이 무지막지하게 높기 때문에 이거를 무조건 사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요, 몬스터 슬롯을 확장하는데 또 잼이 이용이 됩니다. 여러 다양한 몹들을 얻게 되다 보면은 슬롯이 결국은 모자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거의 필수적으로 쓰게 될 거예요. 자, 세 번째로 많이 좋은 상자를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너무 많이 잼을 쓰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A에서 SS 등급의 스페셜 몬스터를 얻을 수 있다고는 하지만 뽑을 수 있는 스페셜 몹은 매우 한정되어 있고요. 같은 몹을 여러 개 갖고 있어 봤자 효과가 더블돼서 적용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농장 영역을 확장하는 데 이용할 수도 있고요. 다섯 번째로 잠재 능력의 기간이 지난 몹들의 잠재 능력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냥 보통 이런 식으로 스페셜이 아닌 A 플러스 이하의 일반 몹들은 와루로 살릴 수도 있지만, 이 스페셜 몹들이라든가 아니면은 S 몹들은요, 잠재 능력을 연장하는데 잼이 조금씩 들어가게 됩니다. 각 몬스터들은 해당되는 몬스터의 카테고리마다 잠재 능력을 다양하게 갖고 있습니다. 스탯, 각종 데미지 퍼센트, 메소 획득량 증가, 아이템 드롭률 증가, 소환수 지속시간 증가 등등 스펙이나 사냥에 도움이 되는 잠재 능력들이 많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어떤 몹들이 구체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몬스터들은 B 플러스, A 플러스를 포함해서 C부터 SS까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등급이 높을수록 잠재 능력이 더 좋겠죠? 아까 와르와 잼의 기능에서 언급한 건데, 동일한 카테고리의 몹을 아무리 여러 개 갖고 있어도 가장 높은 등급으로 한 개만 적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높은 등급 하나만 갖고 있으면 됩니다. 농장의 레벨은 이런 식의 운영 게임을 해봤다면 많이 알 텐데요. 그냥 본인의 레벨입니다. 별로 큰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의미 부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짝수 레벨을 찍을 때마다 몬스터 슬롯이 한 개씩 늘어난다는 점, 그리고 40레벨 찍어야만 와루로 살 수 있는 몹이 있다는 것과, 그리고 농장이 레벨이 높아질수록 농장의 넓이를 조금 더 넓힐 수 있기 때문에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자, 한편 몬스터의 레벨은 만렙 30을 기준으로 1부터 시작합니다. 직접 돌보기를 눌러주면 몬스터의 레벨이 오르는데요. 자, 이것도 역시 큰 의미가 없긴 한데요. 의미 부여를 해보자면요. 자, 일단 자기가 갖고 있는 3레벨 이상인 몹들만 조합을 시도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레벨이 높을수록 조합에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정도의 의미. 자, 조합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합을 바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라이프의 가장 주된 핵심, 바로 조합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서 조합을 성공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C와 C 몹을 조합을 했는데 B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윗등급이 나왔다는 걸로 성공하는 것으로 정의하겠습니다.
조합은 일단 다른 사람의 농장에서 진행되는데요. 조합을 하고 싶은 몬스터를 우클릭하고 자신의 몹을 눌러 조합하기 버튼을 누르면 조합이 진행됩니다. 비용은요, 등급이 가장 높은 몹을 기준으로 등급이 높을수록 더 비용이 세게 들어갑니다. 와르를 지불합니다. 일반 몹과 일반 몹을 조합하면요, 결과는 대부분 자신의 카테고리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조합은 거의 필수입니다. 그리고 일반 몹들의 조합에 대해서는 딱히 공식이 없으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몬스터라이프에 대한 기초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편은 몬스터라이프 기초편이기 때문에 이미 너무 알고 있는 내용이다 하는 것도 있고 아쉬웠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몹들이 좋은가, 그리고 좋은 이유, 얻는 방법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